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붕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Mist라는 공포게임 준비해봤습니다. 번역이 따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강제로 번역을 진행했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서로 너무 필요 없습니다. 갑시다. 자, 갑시다. 얘 뭐야? 아, 이런 식으로 겁나 빠른데? 겁나 빠른데? 겁나 빠른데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빨리 간다고? 자, 안개 속을 빨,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개발자. 야, 근데 겁나 빠른데? 이렇게 그냥 운전하는 게 맞아? 젠장 무슨 일이야? 아, 차, 차가 터진 것 같은데? 아, 차가 터졌어. 차 퍼졌어, 이거. 아. 아, 뭐야, 이 무슨 차가 이래. 트랙터를 수리할 기구를 찾아야 해요. 딱 봐도 이쪽에 길이 있으니까 여기로 가야겠지? 자, MIST. 어, 지금 안개라고 지금 번역이 되어 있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요런 환경 속이 어, 어두운 것보다 좀 더 공포일 수 있다. 여기 사람이 좀 사는 것 같은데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고 주위에서 산탄총을 주웠다. 산탄총을 주웠다고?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긴 잠겨서 들, 어, 뭐 남, 울리지 않고. 음, 문이 닫혀있다. 뭐 없는데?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저기요? 저기요. 닫혀있어. 창문을 한번 보도록 할까? 사람이 사는 집인지 안 사는 집인지를 모르겠네. 이 도끼는 못 줍냐? 젠장 이해가 안 돼. 젠장 안 되는 것 같아. 여기는 안 되면 다른 길이 있는, 있나? 여기 말고도 일단 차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어, 근데 너무 이런 길, 이렇게 닦인 길로 안 가게 되면은 못 가겠어. 차를 못 찾을 것 같아. 어머나. 아, 그래도 차는 얌전하게 있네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수리할 기구를 찾아야 되는데 다른 곳으로 가면은 없을 거고, 근데 또 막상 저기로 가자니 너무 없고. 근데 길이 여기 하나뿐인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길이 닦인 길이 지금 여기밖에 없는 걸 보아하니 어, 여기 안에서 뭔가 이루어질 게 많은 것 같아. 어, 그 집 안에서 내가 보지 못한 이벤트들이 좀 있는 거야. 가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대쪽 문도 이렇게 볼 수 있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런 거 좀 있다거나. 아니면 전기줄. 아, 맞아. 전기줄. 전봇대가 있으니까 여기 한번 쭉 따라가 볼까? 여기 열쇠가 있을 수도 있잖아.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야, 근데 이 화면에 약간 지지직거리는 게 약간 경계선 같아서 겁나 무섭네. 이게 뭐야? 산탄총을 집어들고. 아, 저게 저건가 보네? 총알인가 보네? 총알이 왜 있냐? 전기실이네. 뭐가 있는데? 어, 여기 열리는 게, 아, 안 열려. 점프가 되긴 한다. 오, 여기서 뭔가 느낌이 확 이상해졌어. 여기는 뭐 하는 데길래 이러지? 뭐세요? 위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어? 아.
무전기요? 무전기에 갔나봐요. 이백십오 점 오 분에 잡소리가 난대요. 아마 제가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이백십오. 잠깐만. 아, 아, 이렇게 들어가면 되네? 퓨즈가 타버린 것 같네요. 어, 잠깐만. 여기 어떻게 가? 다시 어떻게 나가? 아, 그치. 이렇게 나가는 거지? 아, 이백십오 점 이백육, 이백이십팔 점 오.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주파수야? 잠깐만. 얘가 달, 얘가 나한테 오고 있다 뭐 이런 거를 알려주는 건가? 근데 뭐 그런 거 같아 보이진 않는데? 이거를 일단 키고 가야겠다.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키고 가야 될 것 같아. 자, 전봇대를 더 보면서 갑시다. 얘가 나한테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게 뭔가 좀 있나 보네. 또 이쪽으로 쭉 가야 되나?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산탄총밖에 없는데? 잠깐만. 일단 오케이. 쭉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어, 근데 너무 음산하다. 좀 끄고 갈까?
음, 노래를 좀 들으면서 가자. 어, 낭만 있게. 뭐 뒤에 뭐 오는 거 아니지? 어. 어? 주파수가 미터를 나타내는 거 보니까? 그러면 잠깐만. 아, 이게 미, 거리가 얼마 정도 되냐 이거네. 이, 소, 이 소리네. 잠깐만. 나 왜 삥삥 돌고 있는 느낌이지? 뭔가 삥삥 돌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타고 쭉 가야 되네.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너무 멀리 왔나 보다. 야, 이백 미터면은 내가 지금 몇, 얼마나 멀리 온 거야? 근데 퓨즈를 찾아야 되는데. 굉장히 게임이 꼬였네, 그냥. 공포게임, 어? 어, 어, 전봇대 찾았다. 여기를 타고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멀어졌다, 멀어졌다, 멀어졌다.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여긴가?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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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송전탑 쪽으로 가줘야지. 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가까워진다라는 거 아니야. 내 말이 맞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역시 나는 똑똑해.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어? 뭐 만질 수 있는 부분이, 어? 헉! 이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열쇠는 선실에서 가져온 것 같네요. 와, 미친. 아니, 총을 왜 줘? 잠깐만. 그러면은 이백육을 한번 클릭해볼까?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거 아니야. 눈이 옵니다. 아, 꾹 눌러야 되는구나. 오케이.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했대요. 그러면 이거는 둘 중 하나야. 이때부터 괴물 나온다. 그러면 슬슬 샷건으로 애들을 쏴 죽여야 된다는 소리겠지? 내가 대항할 수단이 있는데 너네들을 무서워할 것 같아? 아니, 쫓아오기만 하면 무섭지. jump scare도 무섭지. 그게 나한테 지금 샷건이 있는데 너네들을 무서워할 것 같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무서워할 것 같아? 어, 잠깐만. 재장전하면 이거 다 날아가는데? 큰일 났다. 이거 실수로 쏘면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어, 이쪽 아닌데? 여기, 여기도 아닌데? 이쪽인가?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니, 무전기를 들고 찾아가야 되는 게 좀 약간 꼴받기는 하겠지만. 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나? 여기가 우리 할아버지 마을 아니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나? No matter. 아니, 갑자기 왜 바뀌어? 내가 어디를 가고 너는 어떤 장소가 뭐, 뭐, 뭐시기냐? 음.
샷건 얼마 안 남았는데? 마치 내 인생 전체가 안개에 쌓여있는 것 같아. 아니, 그래서 여기가 어딘데요? 갑자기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거 스토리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여기는 닫혔고. 야, 걸리면 뒤진다 진짜. 나 총 들었어. 내가 뭐 너네 혹시 <clears throat> 이 황야의 그레이브즈 들어봤어? 너 치즈집게 그레이브즈 들어봤니? 잠겨있네? 어디로 가야 돼? 반대쪽 한번 가볼까? 여기서 어, 기괴의 게임이 무슨 둠도 아니고. 여기도 닫혀있고. 저기까지 닫혀있으면 도대체 어디를 가야 되는 거야? 뭐가 있는 것 같아. 아닌가? 그냥 그래 보이는 거겠지? 어머나, 여기도 닫혀있어. 어떡하니? 닫혀있는, 그럼 열려있는 건 단 하나뿐이네? 저기를 여는 수밖에 없네? 근데 얘를 어떻게 열어야 돼? 총 쏴? 씨, 얼마 안 남았는데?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총알. 아니면 여기서 열쇠 찾는 건가? 이 근처에서 열쇠를 찾아라 뭐 이런 건가? 이 근처에 열쇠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어? 또 아니야? 또 갑자기 또 바뀌었어? 누구세요? 점점점. Who are you? 여기가 어디죠? 무슨 일이죠? 누구세요?
야? 근데, 근데 내가 왜 그랬을까? What? 인생은 다 버릴 정도로 나쁘지 않았어요. 야, 나 여기 있어. 무슨 소리야? 야, 나 여기 있어. 알고 있어요. 총 쏴볼까? <laughs> 아니야, 총알 낭비하지 말자. 근데 말이 안 되는 거죠? 여긴 말이 안 돼요. 안개 속에선. 나가. 넌 나한테 아무것도 안 받을 거야. 지옥으로 가요. 침묵하기로 결정하세요. 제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일단 어, 무리하지 말자. 뭐야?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니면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오랜만에 만난 사람인데 이게 이게 맞아? 아니, 갑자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이게 지금 이거? 설마 다시 돌아오는 건 설마 다시 돌아오는 거야 지금? 어머나, 다시 돌아왔나봐. 다시 돌아왔네. 저 양반 아직도 있고. 가도 똑같은 저게 나온다 그러면 저 사람을 죽여보면 어떨까? 총 쏴. 뭐야, 안, 안, 총 쏘는 게 아닌갑네? 좀 더 먹어봐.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어. 그만하자. 사람답게 얘기하자. 도와줘. 내가 할 수만 있다면. 하지만 난 우리가 영원히 여기 있다고 생각해. 하지만 진짜가 될 수는 없잖아요. 난 진짜야. 알겠습니다. 질문을 드리지만 성실하게 답변해 주셔야 합니다. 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요. 우리의 대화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아요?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내가. 음. 좋아요. 필요한 것만 말해주세요. 여기서 나가야 돼. 집에 가고 싶어.
음, 그리고 여기서 나가라는 건 무슨 뜻인가요? 이 공원 밖으로, 숲 밖으로 차를 타고 왔다가 고장이 났던 기억이 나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아, 또 하나. 네, 도와드릴게요. 뭐야? 그냥 계속해봐. 네가 여기 어떻게 왔는지 기억해봐. 어떻게 왔는지 기억하라니. 당신 차에 대해서요. 차고에 도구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해요. 당신이 여기서 나갈 수 있다면 그들은 유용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건 없으세요? 어... 당신의 이름을 알고 싶어요. 여전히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고 싶겠죠? 예? 안톤. 어, 이름이 안톤이구나. 어, 반가워, 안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가셔야 해요. 근데 어떻게 가는데? 그냥 쭉 가는 거야? 그냥 뭐 아무 저기 없이 그냥, 그냥 가는 거임? 잠깐만. 아, 잠깐만. 저기 다른 방향이 있긴 하네. 저 바닥에 되어 있던 그 구조가 저기랑 저기랑은 직사각형인데 얘가 바라보는 방향이 어, 좀 달라요. 어, 요런 식이야. 직사각형이 아니야. 어, 느낌이 살짝 틀려. 아닌가? 비슷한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달랐으면 좋겠는데. 어, 브금 빠졌다. 브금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어라? 돌아왔어. 그 아저씨 또 있나? 그 아저씨 어디 갔냐? 그 아저씨 없는데? 어디 갔어? 점점 뭔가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뭔가 다가오는 것 같아. 안개는 점점 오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난 왜 여기 갇혀 있는 건데? 오지마! 오지마! 어? 손에 열쇠가 있어야 해요. 됐다. 어? 탭. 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 문이 안 열리는데? 야, 뭐야 너? 오 분을 엽니다. 숨을 수 없다는 거 알아? 야, 왜? 뭔데? 뭔데? 뭔 일인데? 야, 나 총 들었어? 뭐야? 무슨 일이야? 나 총 들었어. 진심이야. 진심이야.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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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머리가 그런 긴장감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뭐야, 죽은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MIST 한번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어, 뭔가 그 점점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어, 전에 했던 약간 좀 분위기로 약간 쪼이는 그런 느낌보다 어, 약간 폐쇄공포증 느낄 만한 어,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어, 매우 재밌게 즐겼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